안녕하세요. 오일독 채널의 멍상궁입니다. 오늘은 펫 아로마 테라피 스물여덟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손상모에 대한 브러싱 스프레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린 브러싱 스프레이는 하루에 이, 삼 회 정도를 수시로 뿌려주시면서 가볍게 관리해주시는 것이었다면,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브러싱 스프레이는 손상된 피모를 가진 아이들을 위한 브러싱 스프레이입니다. 그럼 먼저 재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상층으로 마카다미아넛 오일 이 그램, 두 번째 에센셜 오일로 카모마일 로먼 두 방울, 라벤더 오일 두 방울, 캐로시드 오일 두 방울, 세 번째 수상층으로 라벤더 워터 구십사 점 칠 그램, 네 번째 첨가물로 판테놀 이 그램, 수용성 보존제 이 그램. 재료는 이상입니다. 위 재료는 브러싱 스프레이 백 그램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들입니다. 그럼 각각의 재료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카다미아넛 오일입니다. 마카다미아넛 오일은 탁월한 보습 효과, 피부 유연, 노화 방지에 효과적이며 사람의 피지와 비슷하여 침투하기 쉽고 피부를 유연하게 하여 혈액이나 임파액의 흐름을 활발하게 해줍니다. 두 번째로 에센셜 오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블렌딩에서 제가 선택한 오일은 카모마일 로먼, 라벤더, 캐로시드 오일입니다. 카모마일 로먼 오일은 피부관리, 목욕제품, 피모관리 제품, 향수, 비누 등에 적용 시 효과적인 오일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토피용 제품에 계속 소개해드렸듯이 카모마일 로먼 오일은 피부관리에도 역시 효과적인 오일입니다. 사실 피모를 관리하기 위해 반려견들에게 분사를 했을 때는 당연히 피부에도 분사가 되고, 기왕이면 아이들의 피부관리도 생각해서 레시피를 짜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카모마일 로먼은 화상, 수포, 염증을 일으키는 창상, 궤양, 뾰루지 등을 치유시키며 피부염, 여드름, 포진, 마른버짐, 과민 및 알레르기 피부에 효과적인 오일이기도 합니다. 또한 두통, 편두통, 신경통, 치통, 귀의 아픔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발향적인 측면으로는 진정작용이 있어 소심한 아이들은 더 침체될 수 있으니 반려견의 성격이 소심한 아이라면 다른 오일로 대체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알러지로 인해 숙면이 힘든 동물에게 적용해주면 숙면을 도와주기 때문에 피부 재생에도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즉 스트레스로 인한 문제 행동에도 적용 시 효과적인 오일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오일은 라벤더 오일입니다. 라벤더 오일은 제가 자주 소개해드리는 오일 중에 하나입니다. 라벤더 오일은 동물에게 적용해줄 수 있는 가장 안전한 오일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라벤더 오일은 스킨케어를 위한 오일과 또한 모발 관리를 위한 제품에 블렌딩해서 사용하면 효과적입니다. 또한 라벤더 오일도 캐모마일 로먼과 같이 피부 관리에도 효과적인 오일 중에 하나입니다. 즉 세포 성장을 촉진하고 살균, 소독, 소염, 면역, 이뇨, 진경, 항박테리아, 항감염의 효과를 갖고 있는 기능적인 오일입니다. 발양적인 측면으로는 심리적인 안정과 스트레스 해소에 효과적이며 불면증에 적용 시도 효과적인 오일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오일은 carrot seed 오일입니다. Carrot seed 오일은 스킨케어, 컨디셔너 오일로 사용하면 효과적인 오일입니다. 또한 피부관리, 비누, 세정제, 크림, 로션, 목욕제 등에 사용해도 효과적입니다. Carrot seed 오일은 피부의 빛깔을 향상시키는 데 유용하며 강력한 피부 활성 증진 오일이며 칙칙하거나 창백해서 생기 없는 피부나 스트레스로 인해 지친 피부에 유용한 오일이기도 합니다. 정화성이 우수하여 습진, 건선, 피부 궤양 증상 치료에 사용하면 좋고 피부 재생제로도 유용한 오일입니다. 또한 현대의 아토피 질환, 피부 세포의 재생효과, 피부 트러블에 적용 시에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라벤더 오일과 최상의 궁합을 보이는 오일이며 우드 계열, 제라늄과도 탁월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니 블렌딩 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에센셜 오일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블렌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순한 피모 관리뿐만 아니라 피부 관리도 신경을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제가 경험적으로 봤을 때 피모가 안 좋은 아이들은 피부도 좋지 않습니다. 피부가 너무 좋은데 피모가 안 좋은 아이들이나 피모는 너무 좋은데 피부가 안 좋은 아이들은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피부가 안 좋으면, 즉 곰팡이성 피부염이나 아토피를 앓고 있는 아이들은 탈모가 오거나 피모가 건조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피모관리 제품을 만들기 위한 블렌딩을 작성하실 때에는 우리 아이들의 피부 상태도 함께 고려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즉 아이가 아토피나 피부염을 앓고 있다면 캐모마일 로먼이나 라벤더 등의 오일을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고, 아이의 피부가 건조한 편이라면 로즈우드와 로즈 계열의 오일로 블렌딩을 해주시는 것이 좋고, 진균성 피부염을 앓고 있다면 carrot seed와 제라늄 등의 오일들로 블렌딩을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곳에 보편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여러가지 재료들을 소개해드리는 것이 주 목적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은 디테일한 재료보다는 만드는 방법을 신경 써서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즉 평소 관리해주는 브러싱 스프레이와 손상모지를 관리해주기 위한 브러싱 스프레이의 재료들의 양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것저것 생각하기 귀찮으신 분들은 저의 레시피대로 만들어 주셔도 무방합니다. 그러니 저의 영상을 보시고 댁의 반려견들에게 맞는 레시피로 작성해 보시고 질문이 있으시면 유튜브에 댓글 남기시거나 저의 블로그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빠른 답변을 원하신다면 블로그에 댓글 남겨주세요. 블로그는 밖에 있어도 바로 확인이 가능하지만 유튜브는 작업실이나 집에 있을 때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수상층인 라벤더 워터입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수상층은 정제수를 넣어주셔도 됩니다. 제가 오늘 블렌딩에 라벤더 오일을 선택했기 때문에 같은 계열인 라벤더 워터를 선택함으로써 효능의 극대화를 노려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첨가물입니다. 오늘 선택한 첨가물은 판테놀입니다. 이것 역시 계속 말씀드리지만 없으시다면 넣지 않으셔도 되고 아니면 다른 첨가물인 스쿠알란이나 실크 아미노산, 엘라스틴 등등을 넣어주셔도 됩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가능하시면 수용성 첨가물을 넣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것저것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가능하면 다른 종류를 소개해드리는 것이고 본인이 가지고 계신 첨가물을 넣어주셔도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판토텐산은 비타민 비 파이브의 또 다른 이름으로 프로비타민 비 파이브라고도 하며 정상적인 피부와 모발의 구성 성분으로서 비타민 비군 중에 하나입니다. 판테놀은 습윤제, 연화제, 보습제의 역할을 하며 피부의 보습 유지 기능을 향상시키고 피부의 재생을 자극합니다. 건성 피부는 부드럽고 탄력적으로 변하며 염증 방지 및 가려움증 방지에 많이 사용됩니다. 또한 shampoo bar, 샴푸, 린스 등에 넣으면 머리카락을 부드러우면서도 건강하게 유지해줍니다. 다음 첨가물은 수용성 보존제, 즉 방부제입니다. 이 부분 역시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넣으셔도 되고 넣지 않으셔도 되고 단 넣으실 때에는 수용성 보존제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재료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지난번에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상층인 마카다미아넛 오일을 용량대로 계량해 줍니다. 두 번째, 에센셜 오일을 용량대로 넣고 마카다미아넛 오일과 섞이도록 잘 저어줍니다. 그리고 매번 말씀드리지만 올리브 리퀴드를 넣으실 분들은 요 타이밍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올리브 리퀴드는 유상층, 즉 마카다미아넛 오일과 에센셜 오일의 두 배를 넣어주셔야 되기 때문에 사 점 육 그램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처럼 올리브 리퀴드는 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라벤더 워터를 넣고 앞서 넣은 재료들과 섞이도록 잘 저어줍니다. 네 번째, 첨가물인 판테놀과 수용성 보존제를 넣고 잘 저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용기에 담아주시면 완성입니다. 올리브 리퀴드를 넣지 않으신 분들은 사용하시기 전에 반드시 흔들어서 사용해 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브러싱 스프레이는 일주일에 삼 회, 많게는 사 회를 넘지 않도록 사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관리해주는 방법은 지난번과 동일합니다. 일주일에 삼 회 정도 아이들 몸에 골고루 분사해 주신 후 빗질을 꼼꼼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손상된 특정 부위가 있다면 그 부분에 좀 더 집중적으로 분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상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